반갑습니다. 엑스티드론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초소형 웨어러블 카메라 DJI 오즈모 나노를 세팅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 구입하신 분들은 충전 이후에 전원을 켜시면 이렇게 큐알코드가 뜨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디제이아이 미모를 실행하시게 되면 이렇게 오즈모 나노를 활성화하는 단계가 뜨게 됩니다. 액세스 권한 승인을 켜주시고요. 그 다음은 다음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인의 계정을 얘가 인식해서 뜨게 되는데, 계정이 없으신 분들은 계정을 만들거나 또는 로그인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 이후에 밑에 있는 활성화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활성화 중이라고 뜨고 장치 정보와 활성화 정보, 그리고 케어 리프레시 가입을 원하면 일 년 또는 이 년 플랜으로 가입을 하실 수도 있고, 별도로 구입하신 분들은 디제이아이 사이트에서 등록하셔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건너뛰기 해보겠습니다. 자, 활성화 성공이라고 뜨네요. 시작하기 눌러보면 뭐 live view도 즐길 수 있고, 효율적인 파일 관리, 튜토리얼, 그리고 정기적인 펌웨어 업데이트, 그리고 완료 버튼을 누르면 최신 펌웨어에 대한 것들을 다운로드 받고 있습니다. 자, 설치를 눌러보겠습니다. 기기 연결을 누르고요. 오즈모 나노를 연결해 줍니다. 밑에 기기에 연결할까요? 라고 뜨면 연결을 눌러주시고요. 자, 설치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오즈모 나노에서 모니터링 창에 업데이트가 진행 중입니다. 이 분 정도 기다려주세요 라고 뜨는 걸 볼 수가 있고, 엘이디는 녹색과 빨간색으로 깜빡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전원을 끄시면 안 되고요. 그대로 대기해 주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배터리를 꼭 완충한 상태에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업데이트 성공이라고 뜨네요. 그럼 완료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활성화와 펌웨어 업데이트를 모두 마치고 이제 라이브 영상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화면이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새롭게 출시된 웨어러블 초소형 카메라인 디제이아이 오즈모 나노의 간단한 활성화와 업데이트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엑스티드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